이즈모에서 왜 검을 만들었는지 기억하는가?
이즈모에서 검을 만들었다?
아주 오래전 팔백만 신이 세상에 강림해 백성을 해치고 화를 불러왔기 때문이지.
뭐야, 뿔 달고 있네요.
세상을 구하기 위해 이즈모국은 칠만 서른세 자루의 검을 부러뜨려 열두 명의 호세조도를 만들었어.
아, 옛날에 원래 이렇게 생겼구나.
첫 번째 마코토.
마코토. 어?
스무가리노 카미를 베어 만든 것으로 인간의 법리를 살피고 만물을 분석해 기적을 재현하지.
약간 연출이 초상궁 같네요.
두 번째 텐, 아메노토 코타치노 미코토를 베어 만든 것으로 높은 하늘이 담벼락이 되어 재앙신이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어줘.
텐. 미코토? 미코토는 원신 아닌가?
세 번째 메이, 번개로 하늘을 다루고 유성처럼 빠르게 천벌을 내리지.
메이, 번개,
네 번째 아라시, 맹렬한 바람으로 대지를 부수며 그치지 않는 거센 비바람을 일으켜.
아라시, 바람. 어, 뭐야? 야, 뭐야 이거. <laughs> 야, 뭐야. <laughs> 잠깐만, 이거
다섯 번째 소무, 끝없이 얼어붙은 땅으로 순간을 영원히 만들지. 여섯 번째 이노치, 생과 사가 끝없이 맴돌아.
어, 다섯 번째 얼음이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죽음, 일곱 번째 불.
레츠, 카쿠, 이시지, 센, 수쿠, 쇼쿠, 이 십이 종으로 우리는 승리의 승리를 거두는 내일을 희망했어.
야, <laughs> 야, 뭐야 이거 붕괴 서드잖아. <laughs>
그것들이.
아니 뭐야, 와, 이런 식으로 선물을 준다고?
부러질 때까지.
붕괴 유저한테?
모든 승리의 대가는 세상의 전부였다. 그리고 결국엔 그 전부도 모두 잃게 되었지. 이즈모국은 열두 자루의 검을 부러뜨려 부세조도 두 명을 만들었어.
어, 두세조도 두 명을 만들었다.
하나는 하지마리, 또 하나는 오와리.
하지마리 시작, 오와리는 끝 아닌가?
세상에 칠만 마흔일곱 자루의 검을 만들었지만 오직 하나만이 이즈모를 구할 수 있다.
어, 그러네요. 기원과 종언이네요.
하지만 우린 이미 알고 있지. 세상을 구하는 길도 내일의 흔적도 없다는 걸.
아니 뭐야, 붕괴 서드 축소판이잖아 이거.
인류는 신들에게 저항한 끝에 스스로 악귀가 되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걸었지만 돌아온 건 두 세계의 멸망뿐이었어.
그 신이 떨어진 타카마가하라도 오래전에는 이즈모처럼 아름다운 곳이었지.
와.
그래서 이즈모에서 왜 검을 만들었는지 기억하나?
거짓말을 위해, 존재하지 않는 종착지를 위해 우린 이미 그분의 그림자에 들어섰고
어, 이 노래. <laughs> 어, 방금 노래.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다시는 돌아갈 수 없어. 그 마지막 검,
와, 미쳤다.
오가 만들어질 때까지.
어, 흰색 머리로 변환됩니다. 이게 그 썸네일이었네요. 어, 이즈모 여기 맞네.
난 이 세계가 덧없이 흐른다는 걸 알아.
이즈모 동상 저기 있네요. 사무라이 동상.
하지만, 하지만
아니, 미친 뭐야 이거. 처음부터 봐야겠는데? 이게 생각을 안 하고 봤거든요?
이즈모에서 왜 검을 만들었는지 기억하는가?
아예 그냥 예상도 못하고 봤는데, 와, 미쳤네.
아주 오래전 팔백만 신이 세상에 강림해
어, 이거 한 번만 더 보고 일본 한번 보겠습니다.
백성을 해치고 화를 불러왔기 때문이지.
아니, 제가 맨 처음에 봤을 때 붕괴 서드랑 연관이 있을 거라고는 아예 일도 생각을 안 했거든요.
세상을 구하기 위해 이즈모국은 칠만 서른세 자루의 검을 부러뜨려 열두 명의 호세조도를 만들었어.
그래서 처음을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호세조도를 만들었다. 열두 자루에.
첫 번째 마코토, 스무가리노 카미를 베어 만든 것으로 인간의 법리를 살피고 만물을 분석해 기적을 재현하지.
어, 처음은 이치라서 어, 이렇게 만들었나 보다. 약간 어, 전자기판 같이.
두 번째 텐, 아메노토 코타치노 미코토를 베어 만든 것으로 높은 하늘이 담벼락이 되어 재앙신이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어줘.
두 번째는 공간이죠. 세 번째는 번개.
세 번째 메이, 번개로 하늘을 가르고 유성처럼 빠르게 천벌을 내리지.
번개라서 메이구나. 와, 씨, 대박인데? 아, 미쳤는데?
네 번째 아라시, 맹렬한 바람으로 대지를 부수며 그치지 않을 거센 비바람을 일으켜.
네 번째 아라시. 바람이죠. 근데 바람은 붕괴 서드에서 그 신의 열쇠로 나온 적은 없어가지고 형태는 몰랐는데 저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다섯 번째 소음, 끝없이 얼어붙은 땅으로 순간을 영원히 만들지.
다섯 번째는 얼음.
여섯 번째 이노치, 생과 사가 끝없이 맴돌아. 레츠, 카쿠, 이시지에, 센, 소쿠, 쇼쿠, 이 십이 조도로 우리는 승리에 승리를 거두는 내일을 희망했어.
레츠, 이시지의 센, 후쿠, 쇼쿠 까지 보니까 다 대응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야, 생김새만 봐도 그 율자들한테 대응하는 것 같은데?
그것들이
부러질 때까지.
와, 씨, 미쳤다.
모든 승리의 대가는 세상의 전부였다. 그리고 결국엔 그 전부도 모두 잃게 되었지. 이즈모국은 열두 자루의 검을 부러뜨려 부세조도 두 명을 만들었어.
하나는 하지마리, 또 하나는 오아리.
하지마리하고 오아리.
세상에 칠만 마흔일곱 자루의 검을 만들었지만 오직 하나만이 이즈모를 구할 수 있다.
근데 이것도 보면은 오아리가 검의 형태를 띠고 있네요.
하지만 우린 이미 알고 있지. 세상을 구하는 길도
이게 기원과 종언의 이야기도 맞는데 약간 양자의 바다하고 허수나무를 대변하는 느낌도 조금 들긴 하는데요.
내일의 흔적도 없다는 걸. 인류는 신들에게 저항한 끝에 스스로 악귀가 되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걸었지만 돌아온 건 두 세계의 멸망뿐이었어.
아니 이게 텐션이 제가 좀 약간 다운돼 있었거든요. 아까 제가 오늘 밥을 못 먹어가지고 다운돼 있었는데 와 이게 대박이네 진짜.
그 신이 떨어진 타카마가하라도 오래전엔 이즈모처럼 아름다운 곳이었지.
텐션이 갑자기 확 끌어올려지네.
그래서 이즈모에서 왜 검을 만들었는지 기억하나?
와 미쳤다.
거짓말을 위해, 존재하지 않는 종착지를 위해 우린 이미 그분의 그림자에 들어섰고 한 걸음씩 나아갈 때마다 다시는 돌아갈 수 없어.
와 씨.
그 마지막 검,
어 미쳤다.
tiohyung 제가 잘 하지만 할 때 너무 슬퍼요 유유.
뭐가 만들어질 때까지.
어 일본어 한번 들어볼게요. 아니 근데 이게 여기에서 붕괴 세계 가이 브금도 뒤에 이렇게 깔리거든요.
난 이 세계가 덧없이 흐른다는 걸 알아.
와 그때 잠깐 소름 돋았어요.
하지만,
와 미쳤다.
하지만.
뒤에 하지만 여기. 와 미쳤다. <laughs> 와 진짜 제가 스타레일 하면서 와 이 정도로 뭔가 아 받았다라는 생각은 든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좀 많이 다릅니다. 얘 머리 진짜 제대로 터트리네요. 와.
出雲が刀を作 る理由を覚えているか。
아 뭐야. <laughs> 야 뭐야. <laughs> 아니 케빈이잖아 씨. <laughs>
遠い 昔、八百万の神が降臨し、人 々を害したからだ。
어 케빈 목소리인데요. 와 미쳤다. 얘네 야 호요버스 장난 아니다 진짜. 아, 미친놈들인데요.
世を救うため、出雲は折れた剣ななまんさんじゅうさんぼんをもって、夜森の刀十二振りを作った。
와.
そのいち、誠。
つむがりの神のむくろで作られ、人に断りを見せ、奇 跡を 再構築する。
약간 대사는 비슷한 것 같은데? 와, 미쳤다.
そのに、天。雨の常立の御事のむくろで作られ、真月の神々が通り抜けられない壁を築く。そのさん、明。稲光を呼び空を裂き、雷霆で天 罰を下す。
아, 그냥 케빈 목소리가 진짜 붕괴 서드의 케빈 목소리거든요.
そのよん、嵐。風雨を荒れ狂 わせ、大地を砕く。
와, 이게 일본어로 들으니까 와, 느낌 완전 다르네.
その後、そう。
이게 붕괴 서드는 한국어 더빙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서 일본어가 많이 익숙한 게 있거든요.
す ぐには消え ない塔。そのろく、命。流転する生と死。
그렇다 보니까 와,
そして、列、角、礎、線、 即、食。
지금 일본어로 들으니까 장난 아니네요. 뭔가 붕괴 서드 후속작을 하고 있는 것 같아.
十二振りの刀を使い、私たちは明日への期待を胸に勝利を収めていった。
와, 미쳤다.
それらすべてが折れるまで。勝利の代価はこの世のすべて。そして最後にはそのすべても底を尽きた。
이즈모 가긴 가나?
出雲は折れた十二振りの刀で鎧 の刀二振りを作った。
여기? 뭔가 스토리로 한번 다뤄줬으면 좋겠는데요.
始まりと終わり。七万四十七振りの中で
그러니까 그 간다는 거 자체가 여기 스토리가 여기 직접 여기에다 가는 게 아니라 그 스토리로 한번 다뤄줬으면 좋겠는데, 뭐 예를 들면은 동행임무 같은 느낌으로.
出雲を救えるのは一振りだけ。だが君も僕も知っていた。そ んな救いはなく、明日など存在しないと。
어, 장난 아닌데요.
人類は神々に抗い、ついには自らを悪鬼へと変えた。
이것도 뭔가 이제 그 붕괴 망자 같은 느낌이고요.
全てをかけながら僕たちが手にしたのは二つの世界の破滅だ。
지금 싸우는 게.
あの神が落ちた高天ヶ原も昔は出雲のように美しい場所だったのだろう。
와, 씨, 너무 재밌다.
それ で出雲が刀 を作る理由は覚えているか。
보기 이걸 이 영상 지금 몇 분짜리죠 이게? 거의 한 사 분짜리 되는 영상을 보면서
一 つの嘘と存在しない終点のため、
붕괴 서드에 대한 스토리가 머릿속에 쫙 그려지네요.
私た ちはとうにその影に足を踏み入れた。
와, 오랜만에 진짜.
もう後戻りはできない。最後の刀が作られる。その名は、無。
어, 미쳤는데? 이게 그 약간 호들갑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이게.
こ の世が露 のように儚いとしても、
어, 그거는 좀 양해를 해주세요. 제가 이 영상을 보고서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それでも。
와, 어씨.
그럼 저렇게 태어난 아케론은 세상의 정점인가요?
<laughs> 아, 미쳤다. 와. 야, 너무, 너무 재밌다.